제가 다닌 중학교는 시골에 있는지라 전교생 수가 20명도 채 안되는 작은 학교였어요. 그 당시에 저희 학년에는 저 포함 여자는 4명, 남자는 딱 2명 있었는데 그중 안경잡이 여자애랑 비실비실한 남자애 둘이 저를 괴롭혔었는데 제가 배운 태권도를 보여줌으로 더 이상 저를 건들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비실이랑 안경잡이가 서로 싸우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참고 넘어갔었는데 점점 도가 지나칠 정도로 수업에 방해는 기본에 선생님도 포기할 정도로 싸우곤 했는데 어느 날 또 둘은 사소한 걸로 싸우기 시작하더라고요. 보다 못한 저는 아휴 진짜 찌질하네 라고 속마음을 내비쳤는데 그 말에 안경이랑 비실이 둘 다 발끈해서 저한테 침을 튀기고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런 행동에 옆에서 잠자코 있던 애들이 갑자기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초반엔 둘의 행동을 나무라는 말들이 엄청나게 쏟아지다가 나중에는 야, 계속 싸우다 보면 결국엔 정이 든다는데? 오, 그럼 나중에 쟤네들 싸우다 정 들어서 결혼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다들 깔깔대며 웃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소문이 나서 비실이 남동생도 포함해 후배들이 둘 보고 결혼하라고 농담까지 던져주는 수준으로 되니까 결국 둘 다 학교 졸업할 때까지 쪽팔려서 고개도 못 들고 다녔었네요. 맨날 민폐짓만 하던 놈들 제 말 한마디로 그렇게까지 까이는 걸 보니까 조금 미안하지만서도 속은 후련했네요.